계란, 미담이 것까지. 이게 버터빵이라 향이 고소해.
우와.
빵 자체가 버터가 들어가 있어.
우와.
소금 조금, 후추, 마요네즈, 머스타드 소스. 자, 마요네즈, 마요네즈. 음.
짠! 염라대왕 라면.
염라대왕이 그림자만 이렇게 있네.
어. 안을 보면은 스프? 분말 스프? 플레이크 들어가 있고, 근데 면이 노랗고 달라, 다른 면하고. 색깔은 그냥 그렇지.
어, 냄새가 이상한데 벌써?
약간 이상하지?
음.
되게 매울 것 같아. 와, 색깔 봐. 국물 좀 먹어볼까? 안녕하세요. 까니까니 까니짱입니다. 안녕. 오늘은 에그 샌드위치, 미니 햄버거, 염라대왕 라면을 준비했어요. 이 라면이 제일 매운 라면이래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어,
후루룩을 못하겠네.
딱 걸리지?
기침이 나서.
응. 맵다. 근데 면은 나.
국물이 죽이겠는데?
국물이야. 죽음이었어, 진짜. 이거 에그. 음, 매우니까 위보.
음, 음.
와, 라면이 맵네.
몇 입 먹으니까 또 적응되네?
응.
어때, 염라대왕 만나본 소감이?
와우, 아직 안 만났어. 아직은. 어, 맵다.
만나러 가는 길이야?
응.
맛은 있다. 그냥 무작정 매운 건 아니야.
음.
매운 거 잘 드시는 분들은 맛있다고 할 것 같아.
음. 그래?
음.
입속이 아파. 근데 김치는 먹어.
계란 안 돼!
응.
노른자가 오빠.
응.
제로콜라. 매운 거 먹고 탄산 먹으면 알지.
뭐?
햄버거 먹자.
응.
햄버거. <laughs>
미니 햄버거네?
음. 헉, 맛있어.
약간 롯데리아 데리버거 맛 나네?
떡갈비가 그 맛을 내나 보다.
음.
와, 이렇게 준비하길 잘했다.
여기다 치즈 넣으면 맛있는데.
깜빡했어. 야, 세 번 먹었으면 힘들었겠다.
음. 햄버거 만들길 잘했다.
짠! <laughs> 음! 킹스베리 딸기야.
한 입에 먹었어.
밥 말아 먹어.
배가 불렀어. <laughs>
<laughs> 음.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안녕.